자, 일단 사백칠십 원. 자, 이제 이 돈으로, 어, 뮤즈를 동료로 얻어줍시다. 네, 예전에 군대 가기 무지 싫었는데. <laughs> 아, 그렇죠. 저도 어릴 때는 그 군대 가기 싫어가지고 진짜 막 어떻게 하면 군대를 안 갈 수 있을까 막, 어, 막 촛불 보고 촛불 막 한 시간 동안 계속 보면은 막 초점이 흐릿해져가지고, 어, 그, 공, 어, 공익 판정이 나온다 막 요런 것도 찾아보고 막 그랬었는데 참 어릴 땐 그런 게 있었죠. 어, 공오일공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아무튼 쉰다. 자, 이렇게 세이브 한번 하고. 아, 저 어릴 때는 뭐가 있었냐면은 그 군대를 안 가려면은 그 신체 검사 때 공익 판정, 공익 판정을 받기 위해서 막 간장을 원샷하고 하면은 그 어디였지? 간이 이상하게 나와가지고 안 간다 뭐 그런 것도 있었고, 그 다음에 촛불을 한 1시간에서 두 시간 동안 보면은 초점이 흐려져가지고 어, 그 사시 판정이 나와가지고, 어, 안 간다 뭐 요런 것도 있었고, 되게 그 루머 같은 게 많았어요. 자, 고문서는 나중에 하고 일단 치부리 마을 편지 배달 요거부터. 자, 일단 돈이 지금 천 원 이상이 모였기 때문에 자, 뮤즈를 동료로 자, 요렇게 넣어주고요. 자, 요 뮤즈라는 녀석은 자, 보면은 요렇게 장비가 굉장히 빵빵하기 때문에, 어, 초반에 되게 유용한 뭐 그런 녀석이죠. 네, 알선소 주, 어, 중에 가장 비싼 게, 네, 어떤 거 말씀하시는 거지? 호시소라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부잣집 딸내미죠. 황제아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 구리부리님 어서오세요. 네, 신검장에서, 아, <laughs> 아, 네, 저 때도 그런 거 있었어요. 신체검사장에서 똥 싸면은, 어, 면제다, 막 이런 거. 네. 아, 네, 아, 들어보세요. 네, 안녕히 주무시고, 어, 좋은 꿈 꾸시길 바라겠습니다. 칙칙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일단 편지를 받기 위해서, 자, 로벨이란 사람에게 한번 가봅시다. 아, <laughs> 파판. 자, 여기죠. 아, 그렇죠. 요새는 아마 그런 거 없을 거예요. 저 어린 시절에 있던 거라서. 네, 아, 네, 들어보세요. 네, 안녕히 주무세요. 자, 편지를 받았다. 자, 가능한 빨리 전해다오. 자, 그럼 다음으로 가볼 곳은 치부리 마을입니다. 치부리 마을. 자, 쭉쭉 가봅시다.
자, 올라가서 난난난난난난난. 맞아. 그 지난 시간에, 아, 저번에 그 뭐 하면 공이다, 공익이다 뭐 요런 게 있었는데 뭐였지? 네, 요새 일부러 손가락, 손가락 잘라도 걸린다던데. 아, 음, 근데 그거는 일부러 잘라서 그런 거 아닐까요? 네, 어깨를 탈구시키고 손가락 자르고 발치하고 십자인대 끊고. <laughs> 아, 그거 너무 잔인하다. 가인뜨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치부리 마을로 쭉 가면서, 어, 부디 encounter가 좀 안 걸렸으면 좋겠네요. 어, 어, <laughs> 야, 말하기가 무섭게 아주 그냥 내 말을 듣고 있었나봐. 자, 전부 자동으로. 자, 요 전투가 나오는 동안에 저는 잠깐, 자, 잠깐 그 신영전 포에서, 어, 어빈이랑 마, 어, 어빈이랑 아이멜이 헤어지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어, 오케이. 자, 요 부분인데, 자, 마차 준비가 돼 있죠?
어서 타세요. 자, 갑니다.
냐옹. 안 돼, 미미. 미미, 미미.
내가 데리고 올게. 아이코, 아파.
어빈. 오빠.
아이고, 넘겨버렸네. 아, 딱 중요한 부분에 넘겨버렸네. 어빈.
자, 가웨인이 따라왔죠? 어빈 오빠.
가웨인님.
어, 엠브이 어거스타님 어서오세요.
가라. 두 그룹으로, 두 그룹으로 갈라진다. 난 어빈을 지키겠다.
어, 십셉습니다님 어서오세요. 오빠. 자, 요렇게 신영전에서는, 신영웅전설 사에서는 요런 식으로 헤어지죠.
자, 아이멜! 이쪽이다. 달려!
싫어! 아이멜은 내가 지킬 거야! 아이멜! 자, 전투의 막간을 이용해서 잠깐 신영전에서, 어, 아이멜이랑 어빈이 헤어지는 뭐 그런 부분을 잠깐 보여드렸습니다. 그 구형전에서는 어빈이랑 아이멜이 그 신보의 위치를 파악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떨어뜨려 놓는데, 이렇게 신영전에서는, 어, 피치 못할 사정으로 이렇게 우연히 떨어지게 되죠. <clears throat> 자, 아무튼 위로. 자, 북쪽 치부리. 네, 지금 나오는 노래.
네, 왜 고양이가 흰색이죠? 고양이가 원래 다른 색이었었나? 디엠디디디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어빈 사람이 괴물들에게 습격당하고 있어? 가자, 마일. 자, 이렇게 뭔가 사람이 쓰러져 있고, 자, 괴물들이 많이 보이는데, 전 처음에 여기서 저 쓰러져 있는 사람이 남자인 줄 알았는데, <laughs> 어, 구하고 보니까 여자더라고요. 아, 피에스피판은 검은색이에요? 그, 혹시, 음, 음, 피씨판이 검은색 아닌가요? 이 제가 방송을 했던 게 피에스피판인데? 그, 방금 보여드렸던 게 피에스피판이고, 그 피씨판은 약간 달라요. 그 뭐랄까, 피에스피판은 약간 그 입체성 같은 게 있는데, 피씨판은 그런 게 없어가지고. 네, 방금 전까지 나왔던 노래 제목이 라이팅이 어쩌고 하던 노래였던 것 같은데, 이게 어떤 노래지? 그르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그러면은, 그럼 뭐 일본판이랑 북, 북미 버전이랑 다르다, 다르다던가, 뭐 그런가 봐요. 아니면 뭐, 어, 버전이 다르다던가. 네, 배경음이요? 일단 그러면 전투 끝나고 다시 나오니까 한번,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네, 패스킬 일정 확률로 전체 공격이나, 어, 에이치피, 엠피 전투 끝나면 다 채워져요. 음, 아니요. 어, 전투가 끝나도 에이치피랑 엠피는 그대로예요. 네, 영전 쓰리만. 자, 아무튼 일단 한 마리가 남아있는데, 저렇게 몬스터들 중에 좀, 음, 에이치피가 떨어지면 도망가는 몬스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상당히 좀 귀찮죠? 아, 그래요? 그럼 버전이 좀 다른 건가 봐요. 그, 제가 방금 보여드려, 보여드렸던 것도 그 피에스피판인데 약간 좀 다른가 보네요? 네, 고양이가 화난 상태면 확률적으로 적을 일 회 전체 공격, 기쁜 상태일 때는 방어 증가 버프. 아, 그렇구나. 제가 그, 어, 신영전 같은 경우는 피씨판으로만 해가지고 몰랐는데 그런 게 있구나. 괜찮은가? 다행이다. 다치진 않은 것 같아. 놀라서 정신을 잃은 것뿐이지. 잉, 정신이 든 모양이야. 깍! 누가 좀 도와줘요. 진정해 괴물을 쫓아냈어. 아, 너무하군 정말. 미, 미안합니다. 다치지 않았나요? 너야말로 괜찮은 거야? 저 괜찮아요. 당신들이 괴물에게서 구해준 거죠? 고마워요. 고추 박사님 어서오세요. <laughs> 마일 스토커. <laughs> 그렇죠. 마일 스토커 셰년. 전 치부리 마을의 셰년이라고 해요. 신부로 왕성으로 가는 길입니다. 당신들은 필딘 분들인다, 어, 필딘 분들인가요? 울트마을에서 왔어. 나는 마일이야. 이쪽은 소꿉친구인 어빈, 디너캣님을 방문하러 가는 중이지. 자, 아무튼 이렇게 셰년이라는 녀석이랑 알게 되죠.
자, 꼭 저희 집에 들려주세요 라는 말을 하고요. 아, <laughs> 마일만 보면 <laughs> 아, 그렇죠. 자, 요렇게 치부리 마을에 오거든 자기 집에 꼭 들려달라, 뭐 요런 말을 하고요. 자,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부금이 요 부금인가요? 아, 뭔가 채넌보다 셰년이라고 발음하는 게 뭔가 어린 시절에 계속 그렇게 부르다 보니까 <laughs> 뭔가 그게 편해가지고. 자, 아무튼 이렇게 편지를 갖다 주고요. 자, 편지 전달. 아, 이 부금이 너무 좋음. 자, 그럼 이제 치부리 마을에 어, 디너켄이란 현자를 만나기 위해서, 자, 요 여자아이한테 말을 걸면은 예쁜 언니랑 커다란 아저씨가 디너켄님에게 갔어요 라고 말을 해주는데, 어, 잠시 뒤에 복선이죠. 자, 아무튼 디너켄을 만나기 위해서 현자의 관이라는 곳에 한번 가봅시다. 자, 나오자마자 바로 전투. 네, 영웅전설 쓰리가 갑이라고 들었는데 맞나요? 쓰리는 그냥 스토리만 갑이고, 솔직히 스토리도 저는 그 신영전 사나 그, 어, 영 점 오가 더 나은 것 같아요. 저는 그 신영전 사를 워낙에 좋아하다 보니까. 네, 그랜드 캐년. <laughs> 아, 그런. 아, 맵이 잘 안 보여서 싫었던, 음. 네, 그럴 법도 하죠. 어린, 어린 때 뭔가, 음, 좀 안 좋은 추억이 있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아, <laughs> 아, 네, 그렇죠. 쓰리, 포, 파이브 다 좋긴 하죠. 자, 아무튼, 음, 요 부분에선 뭘 보여드려야 되지? 프라이즈스님 리하이어. 자, 오신 분들 다시 한번 모두 반갑고요. 자, 아, 그리고 잠깐 설명을 하자면은, 어, 잠깐만요.
내가 여행을 떠난다고 하면
어, 잘못해서 동영상을 켜버렸네. 잠깐 설명을 하자면은, 원래 그 마일이랑 어빈이 신영전에서는 어렸을 때, 어, 친구가 되는 과정이 있는데, 그 과정에서 친구가 된 다음에, 어, 네프티스의 축제라는 게 있어요. 네프티스한테 감사를 드리는 뭐 그런 축제가 울트마을에서 벌어지는데, 그 축제, 축제에서 어빈의 소원이 막, 어, 아, 이걸 어디서부터 설명을 해야 되지? 네. 아, 인터넷을 보고 왔다고요? 음. 그 네프티스의 축제라는 게 있는데, 그 축제가 소원을 적은 종이를 물에 흘려보내면은, 흘려보내서 잘 흘러가면은, 어, 소원이 이뤄진다. 뭐 그런 축제가 있는데, 대부분 다 이루어지는데, 어빈의 소원이, 어빈의 소원이 아이멜을 만날 수 있도록 뭐 그런 소원을 흘려보내는데, 그게 실패해가지고, 그게 가라앉아가지고, 어빈이 풀어, 풀이 죽어 있는데, 그거를 마일이 대신 들어주는, 뭐 그런 감동적인 부분이 있죠, 원래.
네, 갈 수 있으면 벨트루나 대륙을 가고 싶은, 음, 음, 벨트루나라. 저는 벨트루나보다는 엘필딘이 저 뭔가 마음에 드는데? 저 잠깐만요. 잠깐 좀 겉옷 좀 벗고 올게요. 자, 다시 왔습니다. 어, 다운 림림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 잠깐 더워가지고 겉옷 좀 벗고 왔습니다. 네, 벨트루나의 폭포도 있고, 근데 엘필딘에도 <laughs> 폭포는 있을 텐데? 자, 아무튼 요 구영전 사 같은 경우는 어, 뭐랄까, 전투가 살짝 지루한 면이 있죠. 뭔가 자기가 할 땐 재밌는데 어, <laughs> 보는 건 아무래도 조금 그렇죠. 어, 전박이 축구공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여름엔 추운, 아, 그럴리가요. 오늘 제가 좀 나갔다 오면서 좀 두꺼운 옷을 입은 상태로 그대로 방송을 해가지고 잠깐 좀 겉옷을 벗고 왔어요. 자, 아무튼 여기서 자, 위쪽, 자, 오른쪽, 자, 여기서 위쪽, 자, 쭉 길 따라서 올라가면 어, 현자의 관이라는 곳이 나오죠. 자, 여기서 위쪽, 아이고 몬스터. 자, 저 척후조라는 녀석이 나왔는데, 자, 지금 파티가 뮤즈도 있고 마티도 있기 때문에 아마 저런 녀석들은 음, 앞으로 이제 수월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겉옷만 벗었죠, 벗었죠 당연히. 뭐 양말도 벗긴 했지만. <laughs> 아니, 속옷을 왜 벗어요, 속옷을. 나나나나나나난. 아, 맞다. 자, 그 사람 많으니까 다시 한번 질문하는 건데, 그 혹시 방송하면서, 아니 방송이 아니더라도 그 캠 같은 거, 어, 그 컴퓨터 캠 같은 거 쓰셔보신 분들 중에 혹시 저가형 캠 같은 거, 뭐 만 오천 원짜리라던가 막 그런 거는 좀 화질이 구린가요? 많이 구린가요? 아까도 한번 물어봤었는데, 음, 삼만 원짜리가 좋다, 뭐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laughs> 하둘이라니 그런. 아미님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laughs> 사지 말라고요? 아, 싼 거를 사지 말라고요? 음. 근데 지금 제가 쓰는 마이크가 다들 그 비싼 거라고 예상하시는 분이 많은데, 저 같은 경우는 이게 마이크가 그 만 천 원짜리예요. 아, 아니요. 게임 방송할 때는 캠을 안 끼는데, 아까도 잠깐 말을 했었는데, 그 제가 가끔 라디오 방송 같은 거 하잖아요. 그런 거를 할 때, 음, 그걸 잠깐 편집을 하고 있었는데, 다시 보기를 보니까, 그, 보시는 여러분들이 대기 화면만 계속 봐야 되잖아요. 그, <laughs> 방송 시간 대기 화면. 그러다 보니까 좀 너무 지루할 것 같아서, 그때만 잠깐 틀까 싶어가지고, 좀 알아보려고요. <clears throat> 꼴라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마이크만 만 천 원이면 좀 나가는 거죠. 아, 그래요? <laughs> 이거 그래도 제일 싼 걸로 시킨 건데? 자, 아무튼 다시 한번 오신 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자, 이렇게 굉장히 전투가 많은 그런 부분이죠. 아, 이거 뭔가, 음, 이 지루한 전투에 뭔가 할 걸 생각을 해야겠다, 이거. 뭐, 노가다를 좀 한다던가. 아예, 아니요. 저는 어차피 그 고전 게임 카테고리에서 방송하는 거라서 뭐 그런 분들이 유입되거나 그러진 않겠죠. 레디포님 리하이어. 자, 여기서 쭉 올라가면, 자, 이 다음 필드가 마지막이죠. 자, 요렇게 현자의관 도착. 자, 이 현자의관에서, 자, 여기서 나갈 때, 그, 뭐랄까, 음, 에이치피랑 엠피를 다 회복시켜주는, 뭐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여기서 엠피를 다 쓴 다음에 가는 게 이득입니다. 자, 여기서 전투를 한 번만 더 할게요. 자, 좀 지루하긴 한데, 약간 그 게임을 좀 더 편하게 진행을 하기 위해서, 어, 대고려국 황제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 시청자 수 급증이라뇨? <laughs> 그 파락하겠죠? 네. 별풍을 오천 개 쏜다고요? <laughs> 오천 개? 아니, 오천 개. <laughs> 아니, 안 그러셔도, 아니, 오천 개라니. 네, 안 그래도 프로메나데님께서는 저번에 천 개를 쓰신 적이 있어가지고, 어, 믿음이 안 가는 건 아닌데. <laughs> 아니, 그런, 아니, 그런, 음, 캠을 좀 좋은 걸로 살까? <laughs> 음, 자, 아무튼 안 나오네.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자, 그냥 올라가겠습니다. 안 나오네요.
자, 어빈은 문을 노크했다. 아무도 없나? 예예, 무슨 일로? 여기가 디너캣님이 계시는 곳이죠? 어빈이라고 합니다. 레미라스님에게서 왔습니다. 디너캣님을 뵙고 싶습니다. 디너캣님은 그게 어떤 분과도 만나실 수 없을 듯합니다. 죄송합니다만 돌아가주세요. 힘들게 울트마을에서 왔습니다. 어떻게 만나게 해주실 수 없습니까? 저로서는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부디 물러나 주시길. 어, 티엘알님 어서오세요. 노로노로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시간을 와두고, 어, 시간을 두고 와보는 수밖에 없겠네. 자, 아무튼 여기서 돌아가려고 하면, 자, 셰냐가 부르죠. 재민야국님 어서오세요. 자, 쭉 들어가고. 자, 여기서부터 뭔가 본격적으로 게임이 좀 가속화된다. 뭐, 요런 느낌이 있는 그런 부분이죠. 자, 루티스. 물러가서 좋습니다. 제가 조수 루티스입니다. 디너캣님은 명상 중이시니 용건은 제가 듣기로 하죠. 동생을 찾고 있습니다. 할아버지가, 레미라스가 여기에 오면 알 수 있을 거라 해서. 그렇습니까?